스코 와이드. 나이스.
어이씨.
민재 형이 스코 쪽 같이 해줘야 될 듯. 셋이서 해, 그냥. 셋이서 해. 하고야, 뛰어.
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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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다.
나이스. 나 손 좀.
야, 꼭대기 살리러 간다.
야, 꼭대기 해보던가.
해보자, 이거.
Get in the car.
아, 그냥 꼭대기, 꼭대기 가자, 꼭대기.
나이스. 꼭대기 해보자, 꼭대기 해보자.
살리고 있을 거야, 꼭대기. 뒤에 한 명 봐줘, 저거 스카.
아, 그래?
나, 나, 나. 뭐, 나머지 어디야?
꼭대기 바로 올려봐. 드릴 거야. 살렸다. 하나 개피? 이것도 개피야?
뒤에.
아, 빨리.
어디 갔어? 나이스.
나이스.
Location.
오, 나이스. 그거 말고 오른쪽, 오른쪽. 어, 거기.
뭐야, 이거 포기야?
있을 거야,
담당 라인.
나이스.
오른쪽 라인.
빨 수도 있어, 지금 문제. 어, 화염병 같다.
화면 들었다.
아우, 가자.
엎드렸다. 일어났다. 길막 존내 얇게. 길막 존내 얇게.
<laughs>
장전?
가자, 이거.
알았어, 살려.
좀 있었구나.
계속 까는데? 나이스.
빠른데? 나이스.
그,
김성현!
개피! 해차, 해차, 해차 개피! 들어갔다, 일 층 들어간 거 개피.
어, 아, 씨발, 이걸 못 맞췄네. 나이스. 어, 아니.
뭐야, 이거.
나이스. 우리 집 잡았어.
이거
뭐야, 저
이거.
다 이거야?
있다.
저 살리고 해도 될 듯? 방으로 들어갈게.
온다, 온다. 이거 해줘.
저 머리 안 된대.
아, 뭐, 살리, 살리.
어.
나이스.
나이스. 도깨피, 하나 도깨피.
야, 나가봐, 너.
바로 흔들어줘, 그러니까.
하나 기절.
와, 나이스.
하나, 하나. 바깥에, 바깥에.
천천히.
까비.
아, 이거.
어.
얘네.
나이스. 라스트야?
붙어줘야 돼, 이거. 다 붙어줘.
몰라, 어딘지 몰라.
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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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자.
여기 아래에 있어, 아래. 연막친데 한 칸 뒤에 아래. 어, 아래에 있어.
살리고 있을 거야, 살리고 있을 거야.
어, 살려고 하자. 어, 살려고 하자.
해봐, 해봐.
어, 해보던가.
나이스. 살렸다.
와, 와, 씨, 이 새끼 뭐야.
나이스. <laughs> 오이씨.
사이에서, 엉덩이 사이에. 또 바로 앞에 엉덩이 사이에 있어.
바로 쏘면 됐다, 됐다.
그,
가자.
이 층에 있다.
마침 그래서
이 층 끝에 누웠다. 나 폭 갈게, 이 층에. 나 안 들어, 이거 안 들어간다.
아니, 폭 계속 까도 돼, 그냥.
저 여기서 안 들어간다.
꼭 쭉쭉 까고 해도 돼.
아, 저, 저 반대쪽 끝에 있어, 스코야. 반대쪽 끝에.
따라와봐, 준아.
손잡이.
폭 갈게.
돌이다, 이거. 조심해. 하나인가?
나이스.
끝.
끝났다.
어. 일단은 내 팬텀.
트위트, 트위트. 오살이다!
나이스. 내 앞에 서, 아, 깜짝아. 그 벙커 라인에 팬텀이 팟. 우와, 깜짝아. 개다. 빨리.
뭐야, 설마 더 뒤에 있어? 좀만 기다려서 형 차, 차 챙기고 가야 돼.
보인다, 승현아. 기다려봐.
스스로 쏘고 있네. 나이스.
와.
역차.
뭐, 뭐, 뒤졌네.
오는데?
나와,
개피야, 제발.
어디?
이거, 아, 저 맥라인 쪽에, 맥라인 쪽에 진짜 개피야. 진짜 필이야. 나이스. 오상.
야, 개피! 나이스. 야, U자 능선도 있다.
앞에 오토바이도 있다.
뒤에 골 하나야, 뒤에 골. 뒤에 골 하나야.
앞골 하나야.
창고 다 있어. 창고에 다 있고, 뒤에 골 하나.
창고 둘, 창고 둘 있을 거야.
뒤에 골 조지던가 아니면.
창고 밖에 있다.
어이.
창고 밀어볼래? 포탑, 포탑 내가 봐줄게.
아니, 그러면 라스트는 저기 있어, 저쪽.
뒤에 골 라스트. 어디?
야,
야, 오토바이도 간다.
불기절.
오토바이 한 칸 했어, 한 칸 했어.
이거,
인정하고 다시 하자.
하나, 라스트 하나?
야, 개피, 개피. 개피야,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야, 이거 라스트.
일단 이거 먼저 정리해.
이거 라스트. 나이스. 돌 들어와서 하면 돼. 나이스.
돌, 돌기절이야, 그 돌.
어, 오른쪽. 그냥 오른쪽 저거 잡고. 나이스, 오른쪽.
저 연못, 라스트 하나? 이거 라스트 하나야. 내가 보기에.
야, 잘 준비하자, 스코야.
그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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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쟤네 버기 챙기면 될 것 같아. 렉서스 하나 기절. 너네 쪽 하나 기절인 거야.
나이스.
어.
걸어가야 돼, 그냥. 얘네 다 스플릿이야, 능선. 레토나에 하나고.
이거 여기 붙이면 오른쪽 각밖에 안 나온다. 오른쪽 각만 생각하면 돼.
가자, 민자.
하나 개피야.
뭐야, 버텨. 나왔어.
이거 하는 것도 이런 일로 넣어봐. 일로 넣어봐.
나이스.
일로 넣어봐.
라스트 왼쪽.
나이스.
이거 올라왔다. 집에 올라온 거야.
응.
아이고. 하나 개피 스포야.
하나 더 있어.
오른쪽으로 하나 온다.
야, 쟤 하나 더 누워있다.
아,
쟤 하나 더 기절이야.
여기 하나. 민정 쪽으로 간다 얘. 엔엠 능선. 스포 위치 모른다. 민, 민정 쪽으로 간다.
개피. 와, 됐다.
끝난 거 같은데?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